위도할 때 멋있어요? 할할할. 위도우는 필타면 한 번 잘 맞거든.
3,
공격?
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그거 시작할 때 항상 여기 샴페인을 때려주셔야 이길 수 있어요, 여러분. 아시겠어요? 호그가 있네? 어머, 어머, 어머! 오! 봐봐요, 이긴다 했죠? 뿅! 왕의 길은 메이집이다. You know? And 와우, 존나 무섭다. 도와드려요? 도와드려요? 오케이.
A 거점을
가자! 가자! 아유, 빙벽이 없네. 맞고 싶은데. 우리 라인 미쳤당. 뭐야, 이렇게 잘해?
안녕하세요.
네. 나 없이도 잘하네. 아니야. 아, 날 지켜줘! 오케이. 얍. 듀오 잘하시네요. Good. 생듀오.
감사합니다.
윈스턴 존나 빡침! 얍. 아, 아. 도망, 도망. 도망, 라인 없어, 도망쳐.
뽕 빠졌어요, 뽕.
자리야님, 우리 빠졌어요. 더, 더, 뒤로, 뒤로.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힐 밴이니까, 빙벽. 호그, 낙사각 봐요. 잘 가요.
잘 가요. 유후. Easy easy easy. 마이크 키고 이지랬다. Shit.
점수 3대 0.
Shit.
변경.
고수 둘이랑 썰이 3인 큐라니.
1.
같이 할 수 없어요. 같이 하면 양악이 돼버리는걸.
수비하십시오.
<laughs> 해저드 나왔다. 호빵 깨는 중. 까비. 아, 까비. 이거 자리안이 죽겠다. 힐러가 너무 빨리 죽었어. 빠져봐요. 3탱이네? 얘 진짜 극혐이네. 우리 뒤에 묶였음. 오. 대머리 잘하시네. 혹시 대머리? <laughs>
아닙니다.
뒤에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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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 자리야님, 오! 까비. 아, 나노로 내가 먹어버렸네. 윈스턴 개피. 알았어! 아이고, 윈스턴 잘 도망간다. 윈스턴 가동, 가동, 존나 패. 오케이. <clears throat> 해저드 왔다. <clears throat> 해저드! 오케이, 나이스. <clears throat> 잘한다.
2명
고마워. 호빵 캐는 중. 자리야님 잠깐 빙벽 해줄게. 아, 여기 자리야 help. 아유, 나이스. 아, thank you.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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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. 윈스턴 개빡침. 누가 궁 온다. 잠깐 자리야 이거 살짝 피 좀 채우고. 죽을까봐 어쩔 수 없었어. 힐러들 없거든요. 좀 버텨봐. 내가 도와줄게. 자리야 조져. Nice.
어, 메이님 잘하시네요.
아, thank you입니다. 메이 짬밥 300시간 이상. 못 올라갔대요.
고마워요.
위도 개피. 위도 개피. 아, 이제 풀피.
아, 씨발.
이제 풀피. 위도 개피! 가. 나 근데 heal 잘 들어와서 너무 좋다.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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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<laughs> Heal ban 나눠 맞기. 호빵 깨고. 저 잔다. 저희 healer 보러 갈 겁니다. 괜찮아요? <laughs> 도와줄 수가 없네, 방금은. <laughs> 윈스턴 여기 갇혀있음! Nice, 수고했어요. Heal 너무 좋고. 좋아, 좋아. 나 heal이 너무 좋았는데? 내 머리 봤지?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
5, 4, 3, 2, 1.
어? 얘 죽었는데?
저 화물을 세우는 게
아나가 힐을 못 줬어. 아이고, 죽었다. 아나가 살짝 시야를 뗐어. 몰랐나봐, 옆에서.
감량은 화물 반드시
그럼 뒤에서 해도 내 포탑 있어. 아이고.
포탑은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.
사려도 돼. 아니면 2층을 올라가주라, 차라리. 얘들 2층 먹었다. 2층 먹혔어. 이거 밀릴 거야. 2층 가져야 돼. 2층 얘들 한 명만 탱크 한 명만 2층 가져. 토르비욘 포탑. 토르비욘 포탑.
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다시 깨우쳤어.
아유, 힐 못 잡았다. 3탱 안 하면 안 돼?
화물의 여정 벽을 넘어
이거 애쉬 프리 딜 보는 사람이 없어. 내가 보면 힐 안 되는데. 와, 살았다. 예. 2층 프리 딜 계속 안 보면 어쩔 수 없어.
지원이
나도 힐러 뺀다.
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야.
망했다, 이번 판. 메르시가 살릴걸? <clears throat> 가봐. 못 막아. 말 존나 안 들어. 누가 던져? 그냥 못하는 거야? 던지는 게 아니고. 메르시 살렸고. 아니, 그 애쉬 프리 딜 잡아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1층에서 처먹기만 하면은 어떻게 했어요? 그냥 알아서 잡아야지.
살리네. 메르시 살리는 건 안 보여.
아무도 날 좋아하지.
자리야 개피? 가쪼예요? Thank you. 아나 잔다. 나이스. 걔 안 잡아주면 잡아야 돼. 근데 그걸 던진다고 생각하면 안 돼. 에코 나왔다. 와, 에코 나왔다. 아나가 잡네, 아나. 너 잡았어. 아, 설마 죽어! 아, 웃겼다! 아, 젠장. 잘한다, 잘한다. 우리 아나 맞는다. 아이고, 위도우가 맞네. 까비, 까비. 아, 스토피 멀티컷. 위도우 잘 쏘네. 좋아, 좋아요. 잘 쏜다. 아, 좋아, 좋아. 위도우만 잡아주세요. 제가 에코 볼게요. 봤어요. 디바 여기 돌았어. 디바 반피. 위도우 잘한다. 디바 펑. 나이스. 아, 죽어! 메르시 개핀데.
아무도 날 좋아하지.
위도우 잡아놨어. 개피, 개피. 나이스. 좋아요, 좋아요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나이스, 막았다. 할만한디? 어디 갔어? 에? 에?
오케이.
공급기 충전 중이에요.
안돼. 보불? 아, 저 보불이네. 내 이름 처음 봤어요. <laughs> 반가워. 히히. 바로 앞에 들키잖아. 오케이, 나이스. 아우! 아우! 히히히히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이 영광.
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고.
도도씨 2층 같이 가주면 안 돼? 자리야랑? 내가 화물 내가 볼게. 아유, 죽겠다, 우리 모이라. 아, 모이라래. 솜브라. 화물에, 그거 거시기! 거시기!
발견.
으에! 잡았다. 아나, 반피! 여기 송 하나 있어요. 나이스. 물개피! 아비!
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.
아, 해저디! 우리 화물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내가 화물 볼게.
EMP가 준비됐어.
에이. 어떡해, 석양 죽겠다, 우리 자리야. 아이고! 아이고, 뭐냐. 석양이었어, 방금 석양. 아이고, 우리 안 죽었네.
적 발견.
해도 상관없긴 한데. 캐서디 조심해. 위에 아나 있다. 위에 여기 아나 프리 딜. 아나 개피. 위에 아나 개피. 캐서디도 위에. 캐서디 아나 위에. 나이스. 나이스. 나 궁 있어.
거의 준비됐어요.
할 수 있어.
冻住，不许走。
Nice. Good. 잘 가. 오, 오. <laughs> 근데 위도우 잘해줘가지고 좋았는데? 그렇지 않아? 아, 나 뒤지는 거 나오는데 여기? 안 뒤졌네? <laughs> 우리 아나 고생했고. 와, 5레벨이네. 자리야. 와. 아, 너무 나는 우리가 질 줄 알았는데. 우리 팀이 또 으쌰으쌰 하더라고. 역시. 와, 돌다가 뒤질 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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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! 뒤졌네. 또 flankings 갔다 오겠어. 힐러 하나 있을 거 아니야. 아나 혼자네.
운동이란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열력이 불타오르.
도망가자, 도망가자. 아, 조졌다. 아, 아, 아. <laughs> 아, 이게 처음에 머리를 존나 잘 깨야 되는데 잘 안 되네. 어, 어, 어.
정말
도망가. 띡.
아, 맛있다. 모이라, 모이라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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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이스. 아! 방금 봤는데 보자마자 죽어버렸어. 오, 잘 쏘는데. 아, 호돌이 적팀에 했네. 어머, 어머. 아이고, 아이고. 어요요요요. 어요요, 어요, 어요요, 어요요. 호돌아, 어떡해. 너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. 죽을 뻔. 호돌이 너. 어떡해. 제이라.